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베이징 동계올림픽에 정부 대표단을 보내지 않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인정했습니다. 베이징 올림픽을 중, 종전선언 또 남북 북미 관계 개선의 계기로 삼으려 했던 우리 정부. 하지만 이젠 남북 관계는커녕 미국과 같이 보이콧을 해야 하는 건지 고민을 해야 합니다. 워싱턴에서 최중락 특파원이 보내왔습니다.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트뤼도 캐나다 총리와의 정상회담. 모두 발언 직후 최근 언론에서 보도된 미국의 베이징 동계올림픽 외교적 보이콧에 대한 질문이 나왔습니다.
Discussed that in the White House. We've had a lot of meetings around the country and around the world. We've been with each other.
Do you support a diplomatic boycott of the Beijing Olympics?
Something we're considering.
외교적 보이콧은 선수단을 파견하되 공식 사절단을 보내지 않는 방안으로 바이든 대통령이 검토하고 있다고 처음으로 인정한 겁니다. 백악관 역시 베이징 올림픽에 대한 외교적 보이콧 검토가 중국 인권 문제와 관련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That we have serious concerns about the human rights abuses we've seen uh, in Xinjiang, um, and certainly there are a range of factors as we look at what our presence would be.
频率是不断 的这个增加，而另外经两次领导人的这个通话。
지난 십오일 미중 정상회담에서는 시진핑 주석이 베이징 동계올림픽에 바이든 대통령을 초청할 것으로 예상됐지만 회담 주제에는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베이징 동계올림픽을 계기로 남북과 북미 관계 개선의 모멘텀을 삼으려는 우리 정부의 구상에는 차질이 불가피해졌습니다.
It seems to me we need to establish a
종전선언 등 한미 간의 긴밀한 협력이 필요한 상황에서 베이징 동계올림픽에 대한 외교적 보이콧이 선언될 경우 미국과 중국 사이 우리 정부의 고심도 깊어질 전망입니다. 워싱턴에서 MBN News 최중락입니다.